천사대교, 압해도와 암태도를 연결하는 10.8km 연륙교를 달리고 있습니다. 암태 남강항입니다. 새벽 6시부터 저녁 10시까지 거의 매 시간마다 저기 보이는 차도선이 암태도와 비금도를 하루 14차례나 운항합니다. 암태도를 떠난 지 약 40분 후에 비금가산항에 도착했습니다. 염전에서 일하는 인부상과 독수리상이 눈에 띄네요. 도초 시목해수욕장 옆에 있는 시목야영장입니다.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에서 만든 시설로 7, 8월 두 달간만 상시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 외에는 주간에만 이용 가능합니다.
시목해수욕장 아침 풍경입니다. 이야, 멋있네요.
물안개 낀 해수욕장에 아침 해가 떠오르면서 그대로 한 폭의 수채화가 되네요. 시상이 떠오르는 멋진 풍경입니다.
인간을 대표해서 인공지능 알파고와 바둑 대결을 했던 이세돌. 이세돌은 비금면 도고리 출신입니다. 이 바둑박물관은 옛 비금 대강초등학교를 리모델링하여 만들었습니다. 이세돌 바둑 전시관 내부 모습입니다. 비금 명사십리해변, 모래가 아주 곱습니다. 해변도 넓고.
명사십리에서는 신나게 차로 드라이브도 할 수 있습니다. 하트 모양으로 유명한 비금 하누넘 해수욕장 전망대입니다.
저가 지금 하트 모양이다 이 말이지.
도초에는 궁항리, 고란리, 외남리 마을 초입에 세 개의 석장승이 서 있습니다. 이 석장승은 궁항리 석장승입니다. 익살스러운 표정의 석장승들은 마을의 재앙을 막고 마을을 수호하기 위해 세워졌습니다.
도초면 만년리에 있는 만년사. 이곳에 절을 지으면 만년 동안 번성할 수 있고 큰 가뭄에도 물이 마르는 일이 없을 것이라는 한 도인의 말을 듣고 1948년 문기녀 여사가 만년사를 세웠다고 합니다. 작고 소박한 절이지만 예쁜 꽃들이 피어있는 정갈한 절 풍경이 예쁘네요. 오랜만에 마음이 푸근해지는 절을 보고 있습니다.
여기는 도초 수국공원입니다. 6월이면 15종 3만여 그루에서 형형색색의 수국 수백만 송이가 피어 장관을 이룬다는데 지금은 5월이라 꽃을 볼 수 없어 아쉽네요. 꽃은 없지만 동백나무 아래 수국이 어우러진 숲길을 따라 산책하러 와도 좋겠습니다.
설경구가 주인공으로 나왔던 자산어보 촬영지, 석양이 지는 모습이 정말 멋지네요.
우리나라를 삼천리 금수강산이라 하는데 그 말이 맞습니다. 이런 멋진 광경을 보면 넋을 잃지 않을 수 없습니다. 그대로 한 폭의 그림이네요.